박정희 정권과 김대중 정권에서 총리를 지낸 만년 2인자로만 모두가 아는 김종필 전 총리. 하지만 과연 만년 2인자였을까요? 그가 실세였기 때문에 전두환 12.12 쿠데타와 5.18이 있었다고 보여집니다. 무슨 소리냐? 하실 텐데 현대사의 미스테리를 하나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종필은 자기는 유신 선포하고는 전혀 관련 없다는 식으로 언론에 인터뷰를 했었죠. 자기도 모르게 박정희 혼자 기획을 했다는 식으로 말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박 대통령에게 팽당했다고 말했습니다. 허나 이건 분명히 사실이 아닙니다. 유신의 핵심 사업이었던 ADD 국방과학연구소. 박정희는 유신의 명분으로 자주국방을 내세웁니다. 1969년 닉슨 독트린으로 미국은 중국 소련과 화해정책으로 전환합니다. 그로 인해 대만과 한국의 입지가 매우 좁아졌고 대만은 중국의 유엔 상임이사국 자리도 뺏겨버립니다. 그리고 한국, 대만, 베트남에서 미국은 빠지겠다는 선언을 합니다. 헌데 미국은 일본과는 더욱 밀착하면서 동아시아를 일본 중심으로 재편 움직임을 보입니다. 오키나와를 그냥 주민들의 묻지도 않고 반환시키죠. 미국의 의도를 알 수 없던 당시 한국은 그냥 박정희 유신체제를 밀어줍니다. 박정희가 그전부터 미국 의존보단 자립 어쩌고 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1970년 초부터 자주국방을 시작합니다. 중화학공업이 추진된 이유도 방산물자를 스스로 생산하겠다는 거였죠. 국방과학연구소를 박정희만큼이나 드나들었던 인물이 바로 김종필이었습니다. 김종필은 핵미사일 과학자들에게 핵만 만들면 1억씩 주겠다고 말까지 했었다고 합니다. 그동안 김종필은 미사일 개발이나 핵개발에 대해선 입을 닫았습니다. 만년 2인자였다면 유신의 핵심 사업이었던 국방과학연구소를 저리 드나들 수 있었을까요? 당시 국방부 장관조차도 ADD 국방과학연구소는 자주 드나들던 곳이 아니었습니다. 그만큼 철저하게 주변국들도 모르게 은밀하게 추진했기 때문에 그가 실세였다는 사실이 미사일 개발부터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한국의 미사일 개발은 사실 북한보다 미국, 일본과 더욱 마찰을 빚는 행위입니다. 당시 정세를 보면 목숨 걸고 해야 하는 짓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미국이 1970년대부터 친중친러 냉전 와해로 전환하기는 했지만 여전히 미국 옆엔 일본이란 국가가 있었기 때문에 한국의 미사일 개발 용납은 매우 어려운 부분이었죠. 그걸 닥치고 민 게 박정희입니다. 그래서 미국 공화당보단 조금 더 친일적인 미국 민주당 정권으로 바뀌자마자 박정희는 제거가 된 거죠.
헌데 박정희와 김종필이 한 몸통이었다는 걸 눈치채고 있던 게 바로 미국이었습니다. 박정희 암살 직후 당시 직선제를 했다면 김종필 당선이 매우 유력했습니다. 유신 후반기에 야당이 득표를 더 많이 하고 유신 정권이 분명히 몰락의 길을 걷고 있었지만 박 대통령의 암살으로 동정표를 무시할 수는 없었겠죠. 게다가 선거에 유리한 여당이 민주공화당이었기 때문에 거의 김종필 당선각이었습니다. 김종필은 당연히 이걸 알고 있었죠. 그래서 무리하게 유신체제를 유지하기보단 직선제 전환도 나쁘지 않다고 본 겁니다. 헌데 세상은 김종필 뜻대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신군부가 등장한 거죠. 전두환 12.12 쿠데타는 사실 미국 도움 없이 불가능했다고 봐야 합니다. 당시 군 수뇌부들은 전부 비하나회였죠. 일개 사단장급밖에 안 되는 하나회가 이걸 뒤집습니다. 미국은 5.16 쿠데타 때는 바로 태클을 걸었지만 12.12는 아무런 반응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전두환은 광주 시민들도 무력으로 진압하고 권력을 장악합니다. 그리고 미국의 바람대로 국방과학연구소의 미사일 개발팀이 바로 해체가 됩니다. 김종필 등 유신 세력들도 거의 다 제거가 됩니다. 전두환 50 정권은 우리는 유신 정권과는 좀 다르다면서 헌법에서 긴급조치를 삭제합니다. 점진적으로 자율적 민주적으로 가겠다는 식으로 국민들에게 발표합니다. 그래서 50 헌법 국민투표도 쉽게 통과가 되고 관계가 안 좋았던 미국, 일본과 관계 개선에 나섭니다. 미사일 포기 대가로 미국에는 자동차 수출 시장과 올림픽 유치권을, 일본에는 40억 달러 차관과 반도체 생산 설비 등을 받아냅니다. 1980년대부터 삼성 반도체가 그래서 급성장을 합니다. 한국 경제도 2배 3배로 성장합니다. 전두환 정권에 대해서 경제적 평가는 대체로 긍정평가를 하지만 이러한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던 겁니다. 김종필과 박근혜 등 유신 세력들은 50 전두환 정권 때 탄압을 당하죠. 박근혜는 50 시절이 가장 암흑기였다고 말했을 정도죠. 박근혜는 그래서 대통령이 되자마자 자기 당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전두환 가문의 보복을 합니다. 그게 박근혜 대통령 탄핵으로 이어지는 거죠. 한국 현대사는 생각보다 많이 복잡합니다. 한일협정을 했던 박정희와 김종필은 생각보다 미일과 가깝지는 않았던 정치인들입니다.
사실 원래 한일협정은 이 공화국 장면 내각과 추진하려고 했던 게 미국과 일본입니다. 헌데 4.19 발포자 처벌 명분을 들고 나온 5.16 쿠데타로 이 공화국을 뒤집으면서 미국, 일본의 의도하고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나간 겁니다. 미국이 사실상 세운 이 공화국인데 그걸 뒤집어버렸으니 박정희는 처음부터 사실 미국과 사이가 좋지 못했던 거죠. 박정희 가문은 형 박상희가 일제시절 독립운동을 했던 항일 가문이었고 김종필 가문 역시 일제시절 독립운동가들을 도왔던 집안입니다. 박상희의 사위가 김종필이죠. 박정희와 김종필이 그렇게 미국 의존보단 자립화를 들고 나온 이유도 다 그런 집안 배경과 무관하지 않습니다.